안녕하세요. 눈꽃의 식탁이에요. 오늘은 지난 편스토랑 방송편에서 소개된 매운 어묵볶음밥을 재현해봤어요. 정확한 계량은 안 나왔지만 눈대중으로 만들어본 매운 어묵볶음밥, 과연 맛은 어떨까요? 보너스로 오돌뼈 볶음밥도 해봤어요. 이건 시판 오돌뼈를 사서 했기 때문에 간략하게 소개할게요. 그럼 만드는법 시작합니다. 먼저 코코넛 오일을 넣은 밥을 지어요. 코코넛 오일은 저항 전분밥으로 유명해요. 저항성 전분은 체내에서 잘 분해되지 않아 대장에서 분해가 돼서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밥을 지은 후 냉장 12시간을 보관하시면 효과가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전 3공기 분량에 1티스푼을 넣었는데 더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당근 5분의 1개는 곱게 다지고요. 대파 반뿌리도 다져주세요. 이제 팬에 기름을 두르고 대파를 볶다가 향이 나면 당근도 넣고 같이 볶아주세요. 여기에 식혀놓은 코코넛 오일밥 2공기를 넣고 같이 볶아주세요. 팝콘 냄새가 난다고 했는데 제가 오일을 너무 적게 넣었나 봐요. 그래서 추가로 코코넛 오일을 넣었더니 고소한 향이 났답니다. 여기서 잠깐, 이 볶음밥에는 간을 안 해요. 어묵볶음이나 오돌뼈가 간이 세기 때문에 간을 안 한답니다. 이제 어묵 8장 길게 썰어주시고요. 청양고추 3개도 다져주세요. 양념장을 볼에 섞어야 해야 하는데 순간 실수로 그냥 프라이팬에 그냥 바로 했네요. 기름 두른 팬에 어묵을 볶다가 간장 2큰술, 참치액 1큰술, 맛술 1큰술, 통깨 1큰술, 설탕 1큰술, 고춧가루 2큰술, 참기름 1큰술, 다진 마늘 1큰술, 그리고 다져놓은 청양고추 3개를 넣어서 잘 볶아주세요. 이때는 센 불에서 하지 마시고 중간 불에서 볶아주세요. 간장이 들어가서 타기 쉬우니 꼭 불을 줄여주세요. 참치액이 들어가서 매운 어묵볶음이 감칠맛이 아주 좋았답니다. 잘 볶아진 어묵은 한데 넣고 볶음밥 2공기에 볶아놓은 어묵을 취향껏 넣어주세요. 길게 넣어도 좋지만 먹기 힘들 것 같아 전 가위를 좀 잘라줬어요. 잘 볶아지면 달걀 후라이를 해서 곁들여서 드시면 매운 어묵볶음밥 완성이에요. 보너스를 하나 더, 오돌뼈로 만든 볶음밥 많이들 드셔보셨죠? 오돌뼈를 볶다가 볶음밥 한 공기를 넣고 잘 버무려주세요. 이 오돌뼈 볶음밥을 조금 식혀서 뭉쳐주세요. 기름기가 있어서 잘 뭉쳐지지가 않으실 거예요.
여기서 잠깐 달걀을 2개 정도 풀어서 뭉친 밥을 넣어 밥전을 해주세요. 틀에 부어 그 위에 달걀물을 조금씩 올리면 잘 붙여진답니다. 노릇하게 부쳐낸 오돌뼈 볶음밥. 이때 우리 식구들 반응은 오돌뼈 볶음밥을 더 선호하긴 했어요. 아무래도 바삭한 식감이 있어서요. 매운 어묵볶음은 그냥 반찬으로 드셔도 아주 훌륭할 것 같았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은 더욱 맛있는 요리로 찾아뵐게요.